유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지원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Clean's Window라는 게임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뭐 공포 게임이라고는 하는데 뭐 창문 닦는 게 뭐 그게 뭐가 무섭다고 문자가 왔는데, 아하, 아, 제가 약간 청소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나봐요. 청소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데 이제 집 창문이 더러워가지고 의뢰자분께서 이렇게 의뢰를 맡기셨습니다. 아, 밤에 하필이면 하라고 하는데 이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? 어, 오케이 오케이. 주소를 받았으니까 이제 한번 청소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와, 대저택인데 이 정도면? 계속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눌러주고. 계세요? 계세요? 저기요? 아, 문이 열리네요. 자, 문이 열리니까 이제 저쪽 창문들 한번 닦으러 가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창문 닦으러 왔고 뭐 별다른 거 없기 때문에 한번 계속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거의 대저택인데 이거? 계세요? 계... 계세... 오, 뭐야, 뭐야, 오! 불이 다 꺼졌어. 오! 어? 차도 들어왔고 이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. 아, 도구 확인하라고 하는데 뭐야? 어, 스프레이 써가지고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주고 그 다음에 타월로 닦도록 하겠습니다. 와씨, 와씨, 뭐 이런 거 닦다가 설마 뭐 나오겠어? 어이. 다음 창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피 아니야? 일단 물로 헹궈주고 그 다음에 타월로 닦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이거 피 아니야? 어, 이거 피 아니야? 일단 타월로 닦아주고 그 다음에 스폰지로 이렇게 피를 해주겠습니다. 아, 근데 무-, 물기가 떨어져가지고, 어, 물기가 떨어져서 이렇게 스폰지로 다시 닦아주고 다시 마른 행주로 닦아주는 방-, 작업을 반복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 딱 해주고 딱 이렇게. 어, 충분히 깨끗한데? 더 닦아줄 게 있나? 어, 오케이, 오케이. 다음으로 여기도 또 피가 묻었는데 <laughs> 이 정도면 그냥, 네, 그냥. 어, 근데 오, 오, 안녕하세요.
야, 막 저 여자가 막 나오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? 어, 어, 잠을, 어, 아니, 어, 인사하시네. 근데 막 주- 갑자기 죽는 거 아니야? 이렇게 화면 딱 전환했을 때, 어, 다행히 아무 일 없었고, 다음으로 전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왜 이렇게 피가, 피, 피, 이 피 같은 게 왜 이렇게 많이 묻어있지? 그 다음에 먼지 닦아주고, 어, 나오지 마. 어, 설마 이런 방심한 틈을 타서 뭐 나오거나 하면은 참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, 그래도 저는 게임, 종합게임 유튜버이기 때문에 계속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. 야, 이거 재밌다. 약간 그 반복성 노가다긴 한데 그래도 할 맛이 나. 음. 오이씨. 일단 닦아주고. 어, 저기 누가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내가 잘못 본 건가? 일단 열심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기가 좀 부족하니까 물도 채워주고, 그 다음에 다시 스펀지로 닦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건 뭐야? 약간 물 뿌려주고 일단. 음. 제가 약간 종합, 아니, 이제 공포 게임을 많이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쯤에서 뭐가 나올지는 감이 와요. 어느 정도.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냥 분무기만 칙칙 뿌리는 거다 보니까 감이 안 잡히는데? 일단 마무리 작업으로 좀 스펀지로 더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팅커벨이다. 오, 오, 팅커벨. 오, 팅커벨. 그냥 계속 이렇게 닦기만 하면 되는 거야? <clears throat> 뭐가 안 나와서 뭐, 뭐야? 다행히 뭐 그냥 하나의 힐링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예. 설마 이런 걸 막 공포 게임이라고 어? 하겠어. 어. 좀 공포 게임이라고 하면 좀 마음이 많이 아프긴 한데 그래도 뭐 아무 일 없는 것 같으니까 계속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우와. 물 계속 뿌려주고 타올로 <laughs> 닦아주고. 오우씨, 여긴 좀 음침한데? 뭔가 세탁실이어가지고. 뽀딱뽀딱뽀딱. 예. 그렇지. 아, 트럭으로 돌아가서 그 병을 채워줘야 되네요.
응? 아, 정원, 아, 저기 열쇠 있다. 근데 뭐 나온 거 아니지? 이런 열쇠 꼭 가지러 갈 때 뭐 나와. 어. 아니면 뭐 뒤에도 훅 나오거나. 열쇠 먹어주고. 어, 트럭으로 가주겠습니다. 근데 막 창문에서, 와, 근데 창문 왜 이렇게 닦을 게 많냐? 좀 양이 많지만 한번 분무기 챙겨주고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창문 열심히 닦으러 가보겠습니다. 어? 누가 주-, 주거 침입을 했는데? 여기 손자국 보여요? 아, 누가, 어? 헉? 뭐야? 아저씨도 사라지셨어. 여기 닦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데서 뭐 나온 거 아니지, 이제? 아까 초반까지는 괜찮았는데 이제부터 뭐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어, 확실히 뭔가 뿜하고 나오거나. 그래서 어, 좀, 네, 많이 무서워요. 솔직히 말해서. 진짜 진짜 진심으로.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다음으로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창문 몇 개 안 남았는데 마지막에 훅 나오는 거 아니야? 진짜? 에이, 진짜 약간 계속 의심을 하게 된다니까? 게임을 하면. 와, 저 웃고 있는 저 가면 뭐야? 이씨. 아니, 무서, 저런 거 보면 참 뭔가 저런 걸 왜 집에 놔뒀는지라는 생각이 조금 든다니까? 어. 진짜. 이씨. 그렇지? 닦아주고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, 와, 아까 그 손자국 뭐지? 이제 뭐가 나오겠다는 약간 트리거인가? 응. 오씨, 이거 뭔가 누가 손으로 찝고 이 창문에다 이렇게 찝고 나가려는 흔적이었던 것 같아. 어. 근데 마지막에 막 사람들 좀 아파하거나 그런 장면 나오는 거 아니지? 설마. 아! 깜짝이야. 어우, 어, 진짜 깜짝 놀랐어. 오우씨. 방금 스-, 스카, 스타카토로 놀랐어. 스카타, 아, 뭔 소리야. 오우씨. 와, 무릎에 쥐난 것 같아. 오, 영부인. 아, 예, 예, 예. 저, 저, 저기요. 거기서 생일 파티 하시면은 좀 위험하실 것 같은데? 아이씨. 어, 깜짝이야.
이제야 좀 뭔가 무-, 무서워지기 시작한 것 같은데. 에이, 근데 제가 말했잖아요. 한 번 놀란 거 가지고 이렇게 안 쫀다고. 제가 몇 번을 말했습니까? 아, 몇 번을 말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음. 아, 근데 가면 갈수록 이런 음, 피 같은 게 <laughs> 너무 많아졌, 많아졌는데? 다시 분무기로 좀 해주고 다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지 마. 어. 아, 와, 씨. 이제 근데 한 거의 한 여섯 개 정도 남았는데 빨리 어, 무서움을 맞닥뜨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좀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어, 차라리 무서운 게 빨리 나오, 어, 뭐야. 아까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? 어, 뭔 소리야? 오씨. 설마 나까지 죽이려는 건 아니지? 설마 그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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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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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헉, 뭐야, 뭐야. 다음으로 계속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빨리. 총소리도 들렸는데 방금. 그렇다고? 저는 제 본업이 있기 때문에. 헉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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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야. 야야, 피, 피, 피 뭐야. 오씨. 어, 그래. 먼지 먼저 닦아줄게. 어, 먼지 닦는 건 중요하니까. 물 좀 뿌려줄게. 어, 기다려. 어. 응. 오씨. 저거는 내부 이피잖아. 어. 내부 이피니까 이게 닦을 수가 없지. 어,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어, 옆에서 막 문 열리는 거 아니야? 이제? 문 열려서 그 아까 걔가 나한테 총 빵야빵야 하고 가는 거 아니야? 오늘 좀 무서운데? 좀 닦아주고 이제 물기 담아주고 그 다음 스펀지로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쉣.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웠어. 할 말이 없어. 말을 점점 잃어가고 있어. 자, 자, 창문 총 이제 세 개 남았는데 빨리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 창문에서 뭔가 나올 것 같아. 느낌이 달라. 어, 봐. 이거 닦으면은 누구 이, 이 목매단 흔적이 있을 것 같아. 어, 버버버버버버버버버버버버버. 어, 없네. 근데 뭐 떨어지는 거 아니야? 뭐 떨어지거나 뭐 덮친다 이제. 어. 근데 내가 왜 이런 걸 해야 되냐고.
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긴 좀 이제 위- 여기서부터 이제 위험할 것 같아. 왜? 창문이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항상 꼭 트리거가 이래요. 뭐가 나와. 여기 이쯤에서. 어. 헉, 여기가 살인자의 방이었네. 어, 아까 전에 이 마스크 딱 봤을 때 여기에서 뭐가 나왔었거든? 뭐가 나왔었는데 요, 이- 여기였네. 일단 이렇게 좀 말끔하게 닦아주고. 아, 이제 마지막인데 나오는 거 아니야? 창문 뚫고 뭐 깨거나 그러는 거 아니야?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확 나올 것 같은데. 그런 느낌이 항상 든다니까? 어. 와, 여기 누구 죽어있는 거 아니야? 이 피 닦으면? 일단 깔끔하게 닦아주고, 그 다음에 계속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했다, 다 했다. 다음! 와, 이제 옥상이야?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? 근데 뭐 나올 것 같은데. 막 굴뚝 타서 막 그 범인이 나한테 오거나 그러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너무 많은 의심을 하게 되면은 그것도 약간 병이야. 어, 근데 여기서 꼭 뭐가 나오지. 그러니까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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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봐봐, 봐봐. 쟤는 뭐야? 저 그림자들 뭐야? 어? 뭐 수- 나랑 같, 어? 나 놀래켜 주려고, 어? 그러면 안 돼. 다음으로. 아, 여기에서 뭐다, 어? 저 가면 쓴 사람들 보여요? 오, 오. 자, 자, 보자. 이제 여기서 나온다. 아! <laughs> 아유, 아유, 아, 심장아. 오, 오. 네. 클리닝 서비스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아, 창문 못 닦아줄 줄 것 같은데. 오, 와. 재밌었다. 진짜 재밌었어요. 진짜. 오, 와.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지바!